우리 쪽에 유리한 환경이 되었네.
예술이 뭔지 보여주지.
잘됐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어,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예술이 뭔지 보여주지. 자, 맛볼 시간이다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예술이 뭔지 보여주지.
경멸하고 꿰뚫을 정도의 뜨거운 혐오감을 쏟아낼지니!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
들이쉬, 내쉬.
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이 고통은 사라지지 않나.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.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. 적들이 우세해. 음, 며칠 동안 합동훈련을 계획해봐야겠네. 훈련을 하고 나면 다들 많이 달라지더라고.
들이쉬, 내쉬. 이 고통은 사라지지 않나.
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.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?
들이쉬, 내쉬. 이 고통은 사라지지 않나. 들이쉬, 내쉬. 이 고통은 사라지지 않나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예술이 뭔지 보여주지. 경멸하기. 꿰뚫을 정도의 뜨거운 혐오감을 쏟아낼지니! 고작 이 정도로 들떠한다면 예술가의 자격은 없는 거지.